안녕하세요. 여행 중인 머머꼬와 다니니입니다. 날씨가 계속 추워질 건가 보네.
응. 오늘 내일.
무인 발급기에서 티켓을 끊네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여기 왔어요. 요시노가리 역사공원.
그때 당시는 뭐 발사하고 뭐 이런 게 없으니까 전부 그냥
나무를 그지? 연기스럽게.
좋은 게 청동검이었어.
나무를 뾰족하게 만들어가지고 공격을
저기.
그래. 쌀농사가 번성하게 되니까 이렇게 물과 토지를 지키기 위해서 했다고 적혀 있네요.
근데 얘들은 부족이 다른 부족이 있고 적이야, 적.
약탈해가니. 일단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볼까?
우리나라 선사시대에서는 벌써.
그러니까 엄청 크다고 얘기했어.
여름에 돌아다니려면
부락을 그냥 만들어 놓은 거네.
일본의 역사는 전쟁이었어, 전쟁이었어. 그것도 내전.
내전.
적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나 생각해.
우리나라가
얘들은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서로 서로 저끼리 싸운 거야.
인간은 전쟁을
엄청 호전적인 동물이지.
그러니까.
이거 선생에서 봤던 제주도 선사시대 유적하고 되게 비슷해.
어. 어? 아, 그래?
땅을 파고 밑으로 내려가지고 그 위를 이렇게 덮었던 거.
음, 음,
거기에서는 설명에 이제 바람을 피하기 위한 제일 효율적인 방법이라 그랬거든.
바람이 많은 지역의 특성인가 보다.
네, 땅을 파고 들어가가지고 그 위에를 지붕으로 얹어.
음. 생각보다 밖에서 보는 것보다 공간이 제법 넓다, 그지?
넓다, 그죠?
우리가 이렇게 서서 있어도 괜찮을 정도로. 그 삼배실 만드는 건가 보다.
가면.
내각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도토리가 엄청 크다, 여보. 오, 엄청 크네. 밤 정도의 사이즈다. 도토리가 엄청 커요.
이건 제법 큰 같은
그렇네. 저기는 2층 집도 있고, 그지? 만드는 그것도 있어.
실, 배틀이야, 배틀.
실베틀?
응, 배틀.
아, 저기 누에 꾸지 만드는 거다. 저거는.
어떤 거?
저 바구니.
아, 이거, 아, 누에 키우는 거네, 그래.
어, 어.
이런 데서 누에 키워가지고 실 뽑아낸다, 이거.
명주실. 음. 이렇게
영화 뽕에 보면 나오잖아.
누에꾸치를 만들어 놨네. 우리도 옛날에 누에꾸치 키웠는데. 아, 뽕잎파리. 여기는 좀 잎이 좀 작은가 보다. 우리나라보다. 우리나라 잎은 좀 크거든.
크죠.
명주실 뽑는 거.
그래가 이 천을 만들고. 우리나라보다 훨씬 작다.
트리?
여기는 단이 더 높네. 전망대 같은 데다, 그치? 와, 폭이 좁다. 근데 등치가 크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무녀가 신내림 받는 거구나.
우리 알
여기다가 같은데. 백제시대에 뭐라고?
공간면 너무 그 뭐, 2100년 전에 왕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옹관면에 이거 관이 다 이렇게 다 부서진 거지.
옹관묘?
처음에 이제 관이 남아있으니까 그대로 그냥 흙이 굳었나 보다. 이게 전체 모형도네.
누에고치로 실 만들어서 염색하고 이렇게 스카프나 목도리 같은 거 만드는 거.
유물은 많이 없네.
이게 뭐지? 어떻게 되겠다.
여긴 정말 여름에 오면 힘들 것 같아, 그지?
아, 많이 힘들다.
그늘이 많이 없고. 안 그래도 리뷰에 보면 여름에 가면 엄청 힘들다고 나오더만 그늘이 없네.
이제 다 돌아본 것 같아요.
아, 여보, 굉장히 넓다. 2시간이나 걸렸네. 100이 넘는 거 맞지?
와이파이 때문에 다시 이곳으로 왔어요.
여러 가지 식자재하고 많이 썼는데 도시락이 있는 관계로 오늘은
저녁 먹기 전에 주변을 좀 둘러볼게요.
아이스크림 집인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하고 모찌 같은 거 파는 거 보다. 미치노에키가 엄청 예쁘게 꾸며놨네. 오, 그래도 물놀이는 안 하겠지, 사람들이. 저기 식탁에 앉아서 밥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마음 편하게 알아서 먹자.